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북구 미아동 삼백사십오 일 번지 일대 수십 년간 개발 사각지대에 머물렀던 이곳이 신속통합기획을 통해 완전히 새로워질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북한산 자락 바로 아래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규모로 약 천이백여 가구의 주거단지를 조성하는 내용입니다. 서울시가 정비계획 단계부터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사업기간을 최대 이 년 단축하는 신속통합기획을 적용한 첫 사례 중 하나로 지역 여건을 면밀히 반영해 개발 속도와 완성도를 모두 잡았습니다. 먼저 이 프로젝트가 주목받는 이유는 네 가지 핵심 원칙입니다. 첫째, 북한산과 북서울 꿈의 숲이 한눈에 들어오는 경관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솔샘로 남측에서는 탁 트인 조망을 즐길 수 있도록 건축물과 녹지가 조화롭게 배치됩니다. 둘째, 주변 개발 사업과 실현 가능한 합리적 계획을 수립해 삼양지 구중심 지구단 위계획구역과 미아이 재정비 촉진지구 등 인근 사업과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셋째, 안전하고 편리한 보행교통 체계를 만듭니다. 기존 불합리한 도로 구조를 개편해 두 개 차로를 추가 확보하고 보차도 분리로 보행자의 안전을 높였습니다. 넷째, 주민 편의 공간을 조성합니다. 솔샘로 저층부에 근린생활시설을 배치하고 곳곳에 포켓공원을 계획해 일상 속 소통과 휴식을 제공합니다. 교통 인프라도 뛰어납니다. 지하철 사 호선 미아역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 향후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김해경전철, 동해남부선과도 연결됩니다. 교육 여건도 우수해 인근 성암국제무역고와 북서울 꿈의숲 학군이 가까우며 생활 편의시설 역시 풍부합니다. 사업은 작년 팔월 착수 이후 전문가 검토회의와 주민 간담회, 설명회를 거쳐 여덟 개월 만인 올해 사월 신속통합기획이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이제 정비계획 수립 절차에 들어가며 올해 안에 구역 지정 고시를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완성되면 낙후된 저층 주거지는 고품격 복합주거단지로 탈바꿈합니다. 주변 개발과 함께 강북구 북측의 새로운 성장축이 형성되고 주민들께는 쾌적한 주거 환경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될 것입니다. 또한 이주민과 신규 입주민 간 소통의 장이 마련되어 오랜 침체 지역의 활기가 돌게 될 것입니다. 서울시 도시공간본부 조남준 본부장은 미아동 삼백사십오 일 번지는 북한산 경관과 도시 기능이 어우러진 최고의 입지를 갖췄다며 신속통합기획 확정을 계기로 주거환경 개선과 지역 활성화를 동시에 이루는 모범 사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신속통합기획을 통해 새롭게 거듭날 미아동 삼백사십오 일 번지 일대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정비계획과 착공 소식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